순수함이 열정되어 그 무엇도 생각할 수 없던 그 시절.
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답이 없어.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뭐냐 그러면, 내가 지도를 해보고 또 내가 가르쳐가지고 세미 프로가 되고 PGA 프로가 되고 투어 프로가 되고 이런 애들을 키우면서 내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또 이러면서 니한테는 내가 똑바로 그렇게 심어주려고 했던 부분인데 니는 자꾸 반대로 가는 거야.
네.
한 가지를 이렇게 하라 그랬으면은 그 한 가지가 몸에 뵐 때까지 그걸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돼? 공 잘 맞고 안 맞고 그거는 시간이 흐르면 맞게 돼 있어. 그런데 니는 두 가지 다 한꺼번에 가려고 한다 이거야. 일반 아마추어들은 뭐 당연히 시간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야 또 맞겠지.
네.
그런데 니는 반대로 가야 돼. 스윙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공을 치고 그렇게 해야 공이 늘어나는 속도가 완전히 빨라지는데 공만 어떻게 자꾸 똑바로 맞추려고 그러고 그렇게 나는 안 가르치는데 니는 자꾸 그런 식으로 간다 이거야. 그래서 내가 니 보고 빈스윙을 해보라고 한 것도 프로하고 아마추어 차이가 뭐야?
프로는 원하는 곳에 보낼 수 있고 아마추어는
그래.
네.
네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아마추어하고 프로 차이점을 모르니까 지금 니는 이런 행동을 하는 거야. 프로는 빈스윙을 하는 거나 공 치는 거나 다 똑같아.
음.
그럼 그건 뭐야? 스윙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공을 쳐도 그런 스윙을 몸에서 우러나오게 되니까 그렇게 공을 치는 거란 말이야.
네.
그런데 이건 스윙도 안 만들어져 있는 데서 공만 똑바로 자꾸 치려고 하면은 그건 헛고생한다는 얘기란 말이야.
네.
내가 니 보고 막 뭐라 그러고 막 이런 것도 다른 거 하나도 없어.
빠른 시간 안에 빨리 네가 제 궤도에 딱 돌아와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거고, 네가 저 뒤에 있어도 니는 거기서 공을 치고 있지만 나는 뒤에서 보면은 니는 내가 그 앞에서 보는 거랑 다 똑같아.
네.
거울을 내가 거울을 보면 네가 공 치는 그대로 다 보이니까. 그래, 이제 뭐 다 지나간 얘기야. 지나간 얘기니까. 네가 이렇게 어렵게 안 할 수 있는 거를 네가 어렵게 만들어서 간다 이거야. 그럼 그건 뭐야? 아니, 이게 공이 잘 맞아야지 일단은 뭘 어떻게, 그거는 절대 바른 방법이 아니야. 내가 봐가지고.
네.
그거는 오히려 더 어려운 길을 가는 걸 만드는 거나 똑같은 거라고. 이게 한번 마음을 먹고 이렇게 시작을 했으면은 끝장을 봐야 되는 성격이 진짜 무서운데 네가 그렇게 안 따라오니까 내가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, 뭐 옆 눈치 뭐 눈치 볼 필요 하나도 없어.
네.
아, 이걸 하라고 그랬다 하자. 이게 하라고 그래놓고 내가 돌아서 가지고 보면은 또 다른 동작을 하고 다른 동작을 하고, 그건 뭐야? 공만 똑바로 보내려고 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. 죽이 됐든 안 됐든 내가 하라는 거에 대해서 그걸 완성을 시켜보려고 네가 자꾸 노력해야 되는데, 그걸 내가 시시콜콜 니를 뒤에 가가 자꾸 일반인들처럼 이렇게 막 그러면은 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 안 돼. 그걸 네 혼자 어떻게 하라고 내가 가르쳐 준 거 네 그냥 알아서 그대로 하다 안 된다. 이게 자꾸 해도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자꾸 접근하라고 하는데도 공은 실컷 쳤으니까 이제부터 공을 똑바로 보는, 공을 똑바로 네 계속 이렇게 치면 공 똑바로 가.
네. 네.
근데 이런 식으로 공을 쳐가지고 똑바로 가면 그게 답이 있겠냐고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. 네가 지금 이렇게 공을 친다 이거야. 그럼 계속 쳐 이렇게. 그럼 나중에 봉착하는 건 뭐냐? 거리야. 그럼 거리 내려면 그때가 네 어떡하나? 또 스윙을 곤칠래? 프로가 되려면은 최소한 250m 캐리를 드라이버를 칠 수 있어야 돼. 그게 안 되면은 무지하게 힘들어. 그럼 스윙이 안 되고는 그렇게 보내려고 그러면 오비 나고 뭐 그거 뭐 아무것도 안 되잖아. 그러면 아, 누가 세게 쳐가지고 똑바로 보낼 수 있다면은 뭐 그게 정답이겠지. 세게 치면 누구나 다 옆으로 가게, 타이거 우즈도 마찬가지잖아. 옆으로 세게 돼 있단 말이야.
네.
그 네가 네 스스로 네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거. 공이 안, 뭐, 공, 내가 뭐 공 뭐 멀리 안 간 거에 대해 가지고 내가 뭐라고 네 보고 한 번이라도 얘기한 걸 있나? 구정 세고 나가지고부터는
네.
왜 내가 빈스윙을 하라고 그러는가? 빈스윙을 10,000번 이상 하면은 아, 내가 빈스윙을 진짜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바뀌어.
네. 음.
그걸 네가 모르니까 빈스윙 하면 얼마나 힘드냐.
자꾸 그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, 선생님. 그 빈스윙 하다가 이렇게 괜찮다, 이렇게 느낌이 이건가 해서 이게 잘 맞나? 확인해 보는 걸 자꾸 해본 것 같아요.
그거 확인해봐야 그거는 되지도 않으니까. 왜 되지도 않냐? 내가 아까 금방 얘기했잖아. 아마추어는 빈스윙하고 공 치는 게 완전히 틀린다 이거야.
네,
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해버리는 거야.
네,
그거를 이제는 이런 식으로 극약 처방을 니한테 해줬으면은 그래 이걸 믿고 이렇게 해보자 하고 따라와야 맞는 거라고.
네.
공 놓고 쳐가지고 그래 똑바로 가. 그럼 그 느낌이 맞다고 생각해?
빈스윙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고 계속 그렇게 하면.
안 맞아도 내가 천천히 하라는 거야.
네,
스윙을 빨리 하라고 하는 거야. 천천히 하라 이거야.
네, 네.
안 맞아도 좋아. 스윙 틀려도 좋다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천천히 해보라고. 그럼 천천히 하면은 아, 내가 공을 쳤을 때 아, 왜 이런 기분이 안 들었을까? 이런 느낌이 와야 되니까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야.
음, 알겠습니다.
그 느낌만 바로 이렇게 딱 잡히면은 그때부터는 공 치면은 다른 사람이 되는 거야, 너가 임마.
네. 자꾸 확인해 보려고 그랬었는데 알겠습니다, 이제. 네,
들어가. 그렇게 한번 해봐.
네,
설 세우고 나가지고 2월 한 달만이라도 그렇게 쭉 해봐.
네, 알겠습니다.
하다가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내가 니인데 가가지고 굳이 콜콜 서서 어떻게 쳐라 어떻게, 이거는 스윙이 됐을 때 지금 뭐 잘못했으니까 이렇게 해.
네,
이게 니인데 맞는 거야.
네,
지금 뭐 돼 있지도 않는 상태에서 가가지고 니인데 스트레스밖에 주는 거밖에 더 있냐.
네,
지금까지 고생도 많이 했는데 그거는 고생한 거야. 네가 네 우물을 파서 고생을 하는 거야.
네.
해봐. 시킨 대로 그렇게 한번 해봐. 그럼 2월 안으로 다 모양이 다 만들어질 거니까.
네.
그리고 나서 공을 쳐보라고. 닌 그러면은 다른 세계에서 온 것처럼 느낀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니 불러서 얘기하는 거야.
알겠습니다.
며칠까지 할 수 있나 보자.
계속 할 수 있습니다.
해봐, 그러면.
2월 말까지. 이제 완전히 주입됐어요.
지금 단계에서는 내가 빈스윙 하는 걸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하라 얘기하는 것보다도 네 스스로 천천히 스윙을 만들어 보라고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럼 그게 네 머리로 기억하는 것보다도 몸이 그걸 기억하는 게 훨씬 나으니까 그렇게 해보라는 거야.
그럼 빈스윙 하더라도 선생님 와서 봐주실 거죠?
뭐?
빈스윙 하더라도 선생님 오셔가지고 좀 봐주실 거죠?
안 봐도 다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.
알겠습니다. 또 너무 잘못하고 있을까봐.
너무 잘못하고 있으면 가만 놔두겠냐. 신경 쓰지 말고 하라고 그냥.
네, 알겠습니다.
죽이 됐든 밥이 됐든 그렇게 해봐.
네,
그래야 답이 있지. 안 그러면 답이 없어.
네,
늦게 나이 먹고 시작해가지고 애들처럼 똑같이 그렇게 갈 수가 없으니까
네, 네, 네,
지금 니한테는 1년이라는 세월을 내가 6개월을 지금 업데이트 시키는 거야, 쉽게 얘기해서.
네, 알겠습니다.
이런 방법으로 누가 레슨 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.
그렇죠. 네.
뭐 이달 말까지 아니라 다음은 3, 4일이라도 해보라고 그렇게.
네. 선생님, 뭐 그만할 때까지 할게요.
말은 니 그렇게 잘하잖아.
아, 이제 진짜예요, 선생님. 이제 진짜. <laughs> 아, 이제 진짜. 아, 자꾸 확인해보고 싶었어요.
한 가지 한 가지 그걸 어떻게 하라 이러면은 이틀도 못 가.
네.
그 동작을 이렇게 연습해. 그럼 그걸 이틀도 안 가고 그냥 풀스윙을 막 들이 돌려야 되는 거야.
아, 여러 개, 선생님. 빈스윙하고 또 엉덩이 이거 하고 막, 이거 다, 아, 천천히.
천천히 해보라. 그러면은 천천히 하면은 지금까지 훈련했던 게 있으니까 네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으니까 내가 천천히 해보라고 하는 거야.
네. 알겠습니다. 네. 네네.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찾을 수 있습니다.
그 정도는 충분히 그까지는 와 있어. 와 있으니까 네 스스로 그걸 찾아가지고 정리를 네 스스로 해보라고.
네네. 해서 몸으로 이제는 더 확실하게 편하게 받아들이라고.
그래.
알겠습니다, 선생님.
들어가.
순수함이 열정되어 그 무엇도 생각할 수 없던 그 시절, 오직 한 가지 생각만은 내 마음속에 잊혀질 줄 몰랐네. 그 어디서부터 그 누군가가 전해주는 느낌인지 모르지만 소풍 가기 전날에 설레이는 마음으로 지나쳐온 날들.